네, 오늘도 어김없이 허접한 고민거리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이제 취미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어, 사실 이제 글로 먼저 정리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글을 쓰다가 약간은 조금 부정적, 염세적인, 냉소적인 글이 약간 써지는 서두가 나와서 이제 지우다가 그냥 영상을 만들지 말까 하다가 그냥 내 이야기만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글을 조금 남긴 다음에 이제 생각을 좀 정리하고 지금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 취미가 딱히 없, 없습니다. 근데 이 취미라는 게 만약에 여가 시간을 보내는 그냥 활동을 말하자면 진짜 일 끝나고 집에서 하는 거라고는 유튜브랑 넷플릭스로 이제 시간을 태워내는, 요즘 말하는 그 시간 빌 게이츠라고 할 수 있죠. 자, 유튜브 시청 시간과 넷플릭스 시청 시간으로 음, 돈을 벌 수 있다면 정말 짭짤하게 벌고 테-, 있을 텐데, 아무튼 거의 그런 생활을 음, 이제 캐나다에서 한국 돌아온 시점부터 거의 유튜브나 넷플릭스가 제 살 시간, 여가 시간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아니면 자거나. 예. 음, 그러다가 이제 뭐 중간에 독서를 도전하고, 어, 독서를 도전한다는 것도 좀 웃긴 표현인데, 제 예전에 취미였던 이제 독서를 다시 해보려고 노-, 노력을 했다가 접고, 최근에 이제 몇 달 안 됐죠. 뭐 한 달, 한 사월부터 다시 조금씩 독서를 시작했는데, 예, 이제 그 독서를 다시 시작하면서 조금씩 변하는 부분이 좀 찾아왔습니다. 일단 책을 읽었으니까 아깝잖아요. 어쨌든 저 혼자 읽고 끝내긴 아까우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조금 그 블로그에다가 짧은 소감이라도 남겨보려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이제 블로그에 글을 써나가다 보니까 뭐 이제 다른 소재로 또 글을 좀 쓰려고 여러 가지 뭐 산책 통해서 좀 잡생각을 정리한 뒤에 이제 지금처럼 이제 글을 쓰거나 그런 식으로 독서, 산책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취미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글, 글도 남겼겠다. 이렇게 할 거면 한번 유튜브 업로드 다시 도전해볼까 하는 이제 욕심이 생기면서 조금씩 제가 가졌던 취미들이 조금씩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이제 글을 쓴다거나 유튜브를 취미라고 부를 만한 수준은 아니죠, 사실. 뭐 돈벌이가 안 되니까 보통 취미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제가 뭐 글 쓰는 수준이 돈벌이는커녕 취미라고 부르기에도 조금, 어, 많이, 많이 조잡한 수준의 그냥, 그냥 활자죠. 낙서에 불과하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면 네, 맞습니다. 뭐 더 할 말은 없고요. 이걸로 돈을 번다는 생각하는 건 거의 사기꾼의 수준이겠죠. 저는 거의 취미라고 말하기도 어려워요. 사실 글쓰기나 유튜브가 취미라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은 진짜 불특정 소수죠. 예, 불특정 다수가 아니고 불특정 소수가 제 글쓰기 뭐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기 때문에 정말 방문자 수도 엄청 적고 그리고 조회수도 엄청 낮기 때문에 좀 덜 부끄러운 거죠. 저를 아는 사람이 만약에 이제 제 글이나 제 말하는 것들을 보게 되거나 한다면 굉장히 이제 활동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활동이라고 하는 것도 우습지만 예전에 제가 요양원 다닐 때 이제 잠깐 이제 조회수가 떡상해가지고 그 요양보호사 같이 일하던 분들이 알게 되면서 약간 접, 반 접게 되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다룰 때도 잘 못 다루는 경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지금이 그냥 나은 것 같아요. 적어도 어떤 외부의 요인 때문에 제 활동을 다시 중단하게 되진 않을 테니까 이 정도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정말 친한 친구라면 나중에 이렇게 한번 들어봐라 하는 정도는 될 테지만 그냥 갑작스럽게 누군가 잘 모르는 사람도 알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은 뭐 오지 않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어렵죠. 그런 상황이 오면. 그렇게 성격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래도 뭐 지금은 자 끄적거리거나 이제 주절거리는 정도 수준이니까 이제 조금씩 꾸준히 하다 보면 나아지지 않을까. 나아지다 보면은 이게 내 취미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약간의 기대감은 음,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아직 취미가 되려면 좀 더 끈기 있게 좀 더 길게 시간을 두고 일단 활동을 뭐 글을 글이라던가 이런 유튜브 업로드라던가 이런 것도 좀 켜켜이 쌓이, 쌓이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안 되더라도 지금처럼 중단하고 다시 시작하고 중단하고 다시 시작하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다 보면 이제 극단적으로 모두 자료를 나, 어, 삭제하고 이제 사라지지만 않는다면 어쨌든 글 쓰는 그런 수준이나 말을 하는 어떤 방법들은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 뭐 돈 버는 것도 아닌데 뭐 스피치를 다닌다든가 뭐 글쓰기 학원을 다닐 수도 없는 거고요. 쟤도 좀 최저임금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쨌든 참 그래도 만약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진짜 용돈벌이라도 된다면 어떨까 하는 참 그런 헛된 희망을 가져봤던 한때가 있었는데요. 참 글 쓰는 걸로나 이제 말하는 걸로 직업을 삼고 그걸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간혹 듭니다. 그분들도 언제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던 일들이 이제 직업이 됐을 테니까요. 엄청 치열하지 않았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저 같은 마인드야 뭐 취미니까 그냥 뭐 유튜브나 넷플릭스 볼 시간에 그냥 한 십 분, 이십 분, 솔직히 이십 분도 안 걸립니다. 뭐 글 쓰는데 뭐 한 오 분, 십 분도 안 걸리고 요 녹음 같은 경우도 원테이크로 가니까 정말 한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을 쓰는, 쓰는 경우인데, 이런 정도의 시간 투자에 비하면 글을 쓰는 사람들은 뭐 계속 글도 쓰고 습작도 하시고 뭐 퇴고 과정도 엄청 기시고, 또 유튜버들은 편집, 편집자가 없는 경우는 일 인 시스템일 경우는 뭐 편집도 하고 뭐 시나리오도 작성하고 뭐 컨텐츠 구상도 하시고 거의 뭐 피디가 됐다 작가가 됐다가 또 출연자가 되는 뭐 그런 경우까지 되시니까 어 극단적으로 치열한 상태들이시죠. 뭐 그 정도까지 갈 일은 아니고 저는 당장 코앞에 하루하루 그냥 지금 일단 어느 정도 필을 받은 상태니까 지금 일단 많이 글도 흔적도 남겨보고 또 유튜브도 최대한 많은 업로드를 해서 또 어느 순간에 뭐 솔직히 모르겠어요. 바로 이번 달 말에 다시 중단할 수도 있는 거고 길게 가면 또 몇 개월 할 수도 있는 거고, 아직 막 일 년 동안 한 적은 없어가지고 보통 길어야 한 이, 삼 개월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조금씩 제가 열심히 해서 또 좋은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제 음, 유튜브 업로드되는 이 방구석 라디오를 많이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누군가는 이 영상을 듣고, 아니 듣고, <laughs> 그쵸. 영상이 아니죠. 이 라디오를 듣고, 유튜브 라디오를 듣고 이제 댓글을 남겨주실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음, 미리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또 좋은 소재가 있으면 웬만하면 제가 기사는 좀 자제하겠습니다. 기사로 괜히 올렸다가 좀 낭패를 본 것 같아서, 음, 그래도, 어, 소설이나 이제 영화가 된 소설들 한번 이렇게 뒤져봐서 웬만하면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영화들로 예, 소설 원작 찾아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 목소리 부족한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업로드 때도 예, 한 번 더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